프로그램의 탄생과 기획 배경, 이천이십오 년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맞아 양국의 방송사가 손을 맞잡았습니다. 한국의 엠비엔, 일본의 비에스니스테레, 그리고 서혜진 피디가 이끄는 크레아 스튜디오, 이름만 들어도 무게감이 느껴지는 조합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이라는 대형 프로젝트를 통해 음악과 문화를 연결하는 한일전이 시작된 겁니다. 아, 하지만 이건 단순한 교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트로트와 국악으로 무장한 한국팀, 록과 제이팝을 대표하는 일본팀, 서로 완전히 다른 장르적 디엔에이를 가진 톱세븐의 대표 아티스트들이 맞붙는 사상 초유의 음악 전쟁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는 화합을 말하지만 경쟁을 피하지는 않는다. 경연은 크게 두 단계로 나뉩니다. 일 단계 예선전, 같은 순위끼리 일 대일 대결을 펼쳐 본선에 일 점 어드밴티지를 부여합니다. 이 단계 본선전, 오전 삼 선승제, 즉흥대진 전략 전술, 퍼포먼스 설계까지 마치 음악계의 체스 경기처럼 진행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프로그램의 주제가 단순한 가창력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국의 명예를 건 무대라는 전제 아래 심사 기준은 가창, 장르 해석, 무대 연출, 문화 이해도까지 복합적이면서도 치밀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는 동시에 크고 복잡한 도전 과제를 동반합니다. 장르가 다른데 어떻게 공정하게 심사할 수 있을까? 록과 트로트를 같은 기준으로 평가할 수 있을까? 그 질문이 지금 이 프로그램의 가장 본질적인 고민입니다. 이제 시청자는 단순한 구경꾼이 아닙니다. 음악 팬이자 문화 해석자이며 그리고 공정성에 대해 질문을 던지는 참여자가 됩니다. 이 프로그램이 진짜로 의미 있는 성과를 내기 위해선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장르의 경계를 넘고 해석의 다양성을 포용해야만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일가왕전은 한국 vs 일본이 아니라 트로트 vs 록, 전통 vs 현대, 그리고 경쟁 vs 화합의 치열한 줄타기 그 자체입니다. 한국 vs 일본 터프세븐의 첫 대면과 전략적 구도, 톱세븐 대 톱세븐, 한국과 일본의 대표 보컬들이 마침내 첫 무대에서 마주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력 비교가 아닙니다. 음악적 세계관과 전략적 마인드의 충돌입니다. 먼저 한국팀, 현역가왕 투를 통해 선발된 칠 위는 트로트와 국악이라는 뿌리 위에 각기 다른 스타일을 접목했습니다. 일 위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라 불립니다. 전통 타악과 에너제틱한 퍼포먼스로 한국적인 무대를 상징하죠. 이 위 진해성은 묵직한 저음과 정통 트로트의 교과서 같은 무대 완성도로 신뢰감을 주는 무대 체질형 가수입니다. 삼 위 에녹은 뮤지컬 출신의 발라드 강자. 무대 연출력과 감정선 조절에 있어 절제미와 품격을 겸비한 보컬입니다. 반면 일본 팀은 신이그 왕재팬을 통해 선발된 다채로운 음악 장르의 향연입니다.
유다이는 록밴드 노벨브라이트의 리드 보컬로 폭발적 고음과 감성적 클라이맥스로 디지털 시대의 대표 가창력을 보여줍니다. 마사야는 요네즈 켄시의 레몬을 자신만의 해석으로 완성하며 본선 첫 승리를 가져갔고요. 준이는 아이돌 기반의 퍼포머로 댄스와 가창을 넘나들며 무대를 시각적으로 장악합니다. 이렇게 두 팀의 구성 자체가 음악 생태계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 한국은 국내 팬 중심의 안정적인 음악, 일본은 글로벌 지향의 장르 다변화를 강조합니다. 예선전 결과는 사 대 삼, 한국의 근소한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본선에서의 첫 네 경기 결과는 이 대 칠, 완벽한 균형 상태입니다. 이 접전의 핵심은 누가 상대의 스타일을 먼저 읽고 그에 맞는 전략을 선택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마치 스포츠 경기처럼 다음 한 수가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과연 트로트와 장구의 조합은 현대 제이팝과 록의 파워를 꺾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심사위원들은 이 이질적인 세계들을 어떤 기준으로 비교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질문은 명확합니다. 음악은 기록이 아닌 공감과 반응의 예술이라는 것, 그 감정의 중심에 지금 우리 모두가 서 있는 것입니다. 예선전 칠 전 사 선승, 아슬아슬했던 첫 피의 대결, 한일가왕전의 첫 관문 예선전, 이 대결은 단순한 서막이 아닙니다. 본선 진출의 운명을 가르고 초반 전술 흐름을 완전히 결정짓는 전략적 교두보였습니다. 양국의 가왕 후보들은 순위별로 일 대일 매치를 펼칩니다. 칠 위부터 일 위까지 정확히 실력 vs 실력, 동등한 출발선에서의 전면 대결이죠. 첫 매치 강문경과 신의 맞대결, 트로트 대 아이돌 퍼포머. 점수는 삼, 사 대 육십이. 신의 부드러운 감성과 시각적 무대가 국민 판정단의 표심을 사로잡았습니다. 두 번째, 최수호 vs 키모토 신노스케. 여기서 한국은 균형을 맞춥니다. 최수호의 방황 무대가 절제된 감성과 고음 유지력으로 칠십이 대 이십팔의 대승을 거둡니다. 세 번째는 김준수 vs 슈, 판소리 vs 알앤비 발라드. 전통과 현대가 격돌한 무대. 결과는 사십오 대 오십오. 슈의 서정성과 친숙함이 조금 더 많은 표를 얻어냅니다. 하지만 네 번째 무대부터 한국 팀이 흐름을 바꿉니다. 신승태의 감성 트로트, 나의 하나의 사람은 가고는 정통성과 깊이로 무대를 압도하며 칠십삼 대 이십칠 대역전의 신호탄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에녹과 타쿠야의 대결, 뮤지컬 발라드 vs J-팝 미드템포. 이 무대는 방송 편집 논란 끝에 이 회차에 공개되며 큰 반향을 일으켰죠. 점수는 육십칠 대 삼십, 에녹의 무대 장악력이 빛났습니다. 여섯 번째, 진해성과 마사야, 두 베테랑의 정면 승부. 하지만 마사야는 최후의 비로 극강의 몰입도를 이끌며 칠십일 대 이십구 완승을 거둡니다. 모든 시선이 모였던 마지막 일 위 대결, 박서진 vs 유다이, 장구 퍼포먼스 vs 록 발라드. 한국 전통과 일본 록이 부딪힌 순간 오십팔 대 사십이, 박서진의 바에 띄워라가 승리합니다. 결과는 사 승 삼 패. 한국팀이 단 일 점 차로 승리하며 본선의 어드밴티지를 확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대결이 던진 질문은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트로트와 록을 같은 점수 기준으로 심사할 수 있을까? 퍼포먼스의 방향성과 문화적 익숙함이 어떻게 득점으로 환산되는가? 이 예선전은 승패 그 이상의 가치를 남겼습니다. 바로 장르 간 불균형과 심사 기준의 모호성이라는 향후 핵심 논쟁의 씨앗을 뿌렸다는 점에서 말이죠. 본선 일 차전 오 대 이 숨막히는 교착 상태, 예선전을 통해 한국팀이 일 점의 어드밴티지를 얻은 가운데 본선 일 차전이 시작됐습니다. 이제부터는 전략의 싸움입니다. 팀장과 제작진의 전술, 그리고 무대 직전의 즉흥 선택이 승부를 좌우합니다. 일 라운드 강문경 vs 마사야. 마사야는 일본 대중음악계의 명곡 요네즈 켄시의 레몬을 선택했습니다. 감성과 대중성 모두를 잡은 전략. 결과는 백이십사 대 칠십, 한국팀의 기세를 초반부터 꺾은 완승이었습니다. 이 라운드 신승태 vs 준희. 트로트 기반이지만 록 감성까지 넘나드는 신승태는 이은미의 녹턴으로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점수는 백이십팔 대 칠십이. 한국팀이 반격에 성공합니다. 삼 라운드는 그룹전. 김준수와 최수호가 한리 안가로 트로트의 흥을 살리고 타쿠야 슈 신이 부른 눈을 감고와 맞붙습니다. 결과는 백십일 대 팔십구. 전통과 현대의 조화로 한국 듀엣이 승리를 거머쥡니다. 하지만 사 라운드 진해성과 유다이의 리매치. 이번엔 유다이가 프리텐더라는 현대 록발라드를 들고 나옵니다. 무대는 거의 완벽에 가까웠고 점수는 백칠십 대 삼십, 충격적인 점수 차이였습니다. 결과는 다시 이 대 이. 예선에서의 일 점은 의미를 잃고 전세는 완전히 원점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세 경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전술은 어떻게 바뀔 것인가? 장르 불균형에 대한 논란은 앞으로의 무대를 어떻게 흔들 것인가? 심사는 여전히 복합적입니다. 전문가 점수 오십 퍼센트, 국민 판정단 오십 퍼센트. 하지만 감성, 퍼포먼스, 문화 해석, 이 모든 요소가 뒤섞인 상황, 심사 기준의 설계 자체가 경연의 공정성을 계속 시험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음악의 승부는 과연 숫자로만 판단할 수 있는가? 그 점수 이면의 서사를 우리는 얼마나 해석하고 있는가? 본선 일 차전의 접전은 단순한 무대가 아닙니다. 그건 전략의 체스판이었고 감정과 문화의 격돌이었으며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를 극대화시키는 분기점이었습니다. 시청률의 진실, 일 위 프로그램이지만 왜 하락세인가? 방송 첫 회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은 전국 시청률 사 점 구 퍼센트로 시작했습니다. 이 회에서는 오 점 육 퍼센트로 소폭 상승, 화요일 밤 예능 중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하며 겉보기엔 순항 중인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숫자 이면을 들여다보면 이야기는 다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 같은 프로그램의 여성 편성 시즌은 이 회에서 무려 십 점 퍼센트를 기록했죠. 단순 비교만 해도 무려 사십팔 퍼센트 가까운 시청률 하락. 이건 단순한 수치 이상입니다. 명확한 구조적 신호죠. 시청자가 이탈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왜일까요? 일 위인데도 하락세라면 그 안엔 무엇이 작동하지 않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첫 번째 원인은 장르 불균형입니다. 한국팀은 트로트와 국악 위주, 일본팀은 록, 알앤비, 제이팝 등 현대 음악 중심. 서로 너무 다른 음악 언어가 동일한 룰 안에서 경쟁하는 구조. 감정선, 음색, 퍼포먼스의 결이 근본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심사 기준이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단순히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평가의 기준이 불명확해질 때 시청자는 신뢰를 잃고 몰입이 깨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편집 논란입니다. 일 회차에서 에녹과 타쿠야의 대결이 전면 편집된 사건, 팬덤의 거센 항의 끝에 이 회차에서 뒤늦게 방송됐지만 이미 신뢰는 흔들린 뒤였습니다. 왜 이 무대만 빠졌지? 특정 무대에 유리한 편집 아닌가? 이런 의심은 관객을 시청자가 아닌 소외된 관찰자로 만들게 됩니다. 세 번째는 심사 기준에 대한 불만입니다. 마스터 심사위원과 국민 판정단의 오십 오십 점수 반영, 듣기엔 공정한 구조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해석의 기준이 너무 주관적이라는 점에서 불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박서진과 유다이, 진해성과 마사야의 대결에서 심사위원 평이 부족하거나 모호하다는 지적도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이 프로그램은 장르적 차이를 넘어선 정당한 무대 비교가 가능한가? 그리고 더 근본적인 질문, 음악의 좋음이란 정량화할 수 있는 것인가? 그 질문의 답이 마련되지 않는 한 시청률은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진짜 위기는 비판이 아니라 무관심일 수 있으니까요. 시청자 반응과 온라인 여론, 열기와 분노 사이 한일가왕전이 방송되자마자 포털과 커뮤니티, 에스엔에스에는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첫 화, 박서진이 선보인 장구 퍼포먼스는 레전드 무대다라는 찬사가 이어졌고 유다이의 프리텐더는 단 하루 만에 유튜브에서 이십만 회 이상 조회되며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반응이 다 호의적이진 않았습니다. 팬심과 논쟁이 엇갈리며 논란이 곳곳에서 터졌습니다. 먼저 편파 심사 논란, 왜 트로트는 점수가 박하고 록이나 팝은 후하게 받는가? 심사위원들은 해석도 없이 점수만 매기고 끝내는가? 이런 의견은 한국 팬들뿐 아니라 일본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제기되었습니다. 특히 진해성과 유다이의 대결에서 백칠십 대 삼십이라는 결과는 충격 그 자체였죠. 어떤 시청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건 실력 차이보다 심사 기준의 방향 문제다. 두 번째, 편집 신뢰 붕괴. 에녹의 무대가 일 회에서 잘린 이후 누가 편집 권한을 쥐고 있느냐는 제작진에 대한 신뢰도 논쟁으로 번졌습니다. 댓글에는 한쪽 입맛대로 스토리 짜맞추기다. 이미 정해진 대본이 아닌가 라는 날선 반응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세 번째, 장르 전쟁 피로도. 트로트를 싫어하지는 않지만 왜 자꾸 다른 장르랑 비교해야 하죠? 애초에 트로트 가왕 vs J-팝 가왕이 공정한 비교가 될 수 있는가? 이 질문은 이 프로그램의 핵심 기획을 정면으로 겨누는 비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대립과 논쟁이야말로 프로그램의 존재 이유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음악은 감정이 다르고 문화는 더더욱 복잡합니다. 그걸 억지로 숫자화하려고 하니까 불협화음이 생기는 거죠. 결국 이 모든 반응은 하나의 질문으로 수렴됩니다. 우리는 음악을 왜 경쟁시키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 그 경쟁이 문화 교류를 해치는가? 아니면 확장시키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프로그램은 앞으로의 무대에서 직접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남은 삼 전 전략이냐 감성이냐 치열한 본선 향방 예측. 이 대 칠 점수는 같지만 심리 상태는 전혀 같지 않습니다. 한일 양국은 현재 동점이라는 숫자 속에 서로 다른 긴장과 부담을 안고 있습니다. 한국팀은 어드밴티지를 날려버렸고 일본팀은 방역의 기세를 탔습니다. 남은 본선 경기는 단 삼 전. 이제부터는 누가 무대를 잘 하는가 보다 어떻게 내보내는가가 핵심입니다. 즉흥 선발제, 무대 직전까지 상대팀의 카드가 공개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전술의 싸움입니다. 가수와 곡, 그리고 배치의 삼중 퍼즐. 이 예를 들어 타케나카 유다이가 다시 한번 등장한다면 한국은 그에 대항할 수 있는 확실한 파워 카드가 있을까요? 박서진이 장구와 민요로 맞붙는다면 문화적 반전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또는 에녹이 극적인 뮤지컬 넘버로 감정을 흔들 수 있을지, 반대로 일본은 감성 발라드와 강한 록 퍼포먼스를 적절히 조합해 심사 기준의 기준을 흔들고 있습니다. 심사위원들도 이제 자신들의 평가 기준을 더 명확히 드러내야 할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시청자는 어떤 전략을 더 선호할까요? 감정에 올인한 진정성 있는 무대? 아니면은 판을 뒤흔드는 전술적 설계? 이제 경연은 단순한 음악 경쟁이 아닙니다. 정신전 계산, 리스크 관리 모두가 맞물린 하이브리드 전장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궁금해집니다. 마지막 삼 전 중 한국이 어떤 순서를 선택할까? 마지막 라운드, 모든 걸 걸어야 한다면 누구를 무대에 세울 것인가? 여러분이라면 누구를 결정전의 카드로 낼까요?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전략이 실제 방송보다 더 논리적일 수도 있습니다. 본선 삼 전, 그 안에서 드러날 또 하나의 드라마, 그 마지막 승부가 우리에게 어떤 감정의 클라이맥스를 선사하게 될지 지켜보셔야 할 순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무엇을 남길 것인가? 지금까지 우리는 칠 전 예선과 사 전 본선, 그리고 수많은 논란과 감동 속에 한일가 왕전을 따라왔습니다. 하지만 질문은 이제 더 근본적인 곳으로 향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국가 대항전일까요? 아니면은 음악이라는 언어로 서로를 이해해가는 여정일까요? 국가대표 터프 세븐이라는 타이틀은 경쟁을 전제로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문화교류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외교적 상징이기도 하죠. 그럼 이 두 가치는 충돌할 수밖에 없는 걸까요? 한쪽은 이깁니다. 한쪽은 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할 건 점수가 아니라 무대가 남긴 인상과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박서진의 장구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한국 전통 음악의 정수를 전 세계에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반면 유다이의 록발라드는 세대와 언어를 뛰어넘는 감정의 보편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하나 더 생깁니다. 문화란 경쟁을 통해 성장하는가? 아니면 경쟁을 벗어나야 진짜 교류가 가능한가? 한일 가왕전은 이 질문에 명확한 해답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대를 통해 그 가능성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프로그램의 진짜 의미 아닐까요? 시청률은 떨어졌습니다. 논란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무대를 통해 서로의 음악, 서로의 언어, 서로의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면 그 자체로 충분한 가치가 아닐까요? 이제 남은 회차에서 이 프로그램이 어떤 메시지를 완성할지 우리는 끝까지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에게 한일가왕전은 단순한 쇼였나요? 아니면 기억에 남을 교류의 순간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솔직하게 남겨주세요. 그 이야기가 이 프로그램의 진짜 결말이 될지도 모르니까요.